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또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 네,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 연예투데이 뉴스 이은진 기자고요. 저도 일단은 감독님께 여쭤보면 현실 연애를 다룬다는 작품들이 대부분 에피소드 같은 경우에서는 아, 정말 나도 저렇게 싸웠지, 뭐 충분히 저럴 수 있지, 그런 공감을 사는 에피소드들이 많이 이제 나오고 드라마에서 또 나오고 공개가 되면서 드라마 요새 멜로드라마가 이럴 수도 있구나, 이런 공감을 살 수도 있구나, 이런 것들이 좀 있는 반면에 에피소드가 진행되는 그 사이의 개연이 좀 많이 부족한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사이는 또 이해할 수가 없어서 이게 뭔가 현실적인 것 같다가도 뭔가 판타지 같다가도 좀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이 현실 연애를 보여주겠다고 하는 드라마들에서의 약점이라고 할까, 살짝 문제점이었다고 할까, 그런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 드라마에서는 어쨌든 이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 연애가 또 그것들과는 또 어떤 차별이 있을까, 이 작품만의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, 그런 것들이 일단 궁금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서강준 씨께는 1인 2역 멋지게 하시고 <laughs> 보통 사람으로 오셨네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<laughs> 예, 기대가 일단 큽니다. 워낙에 전작에서 또 연기를 굉장히 잘 해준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서강준의 뭔가 달콤달달한 연애는 어떤 모습일까, 이런 기대도 시청자분들이 좀 같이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작품을 이제 본인도 좀 선택한 이유가 있겠죠? 이렇게 보통 사람이다 요거 외에도 뭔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이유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민우혁 씨께는 워낙에 뮤지컬 작품들에서 정말 센 캐들 <laughs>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 굉장히 좀 선한 듯한 완벽한 듯한 뭔가 그런 인상이지만 또 그러면서도 서강준 씨랑 뭔가 대립하는 팽팽한 긴장감을 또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번 어쨌든 드라마의 첫 나들이에 또 이 작품을 선택하시고 이 캐릭터를 또 선택하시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.
네, 민우혁 씨부터 먼저, 감독 민우혁 씨부터 먼저 대답해 주시겠어요? 네, 제3의 매력으로 드라마 처음 이제 하시는 건데 선택 이유 여쭤보셨습니다.
네.
예.
사실 이 드라마 캐스팅 과정에서요, 표민수 감독님을 여러 번 이제 만나게 되었었는데, 감독님께서 이 작품과 캐릭터에 대해서 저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, 이 작품에 대한 애정도가 얼만큼인지 저한테 이제 제가 알 수 있었고, 제가 한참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저도 모르게 미소를 계속 짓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사랑스러운 작품이라는 것 같고, 감독님께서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배우와 함께 이 캐릭터를 같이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때 굉장히 배우로서 설레는 감정이 들었고 이 작품을 꼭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.